짠! 여러분! 오늘은 쿡방 먹방을 할 거예요. 되게 오랜만에 하죠. 이 쿡방 먹방을 작년 겨울에 시작을 했는데 뭐 ASMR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해보다가 날이 따뜻해져 보니까 바로 뭐 할 거 없이 로드 챙겨가지고 필드 나가기 바빠가지고 쿡방 먹방을 한동안 못했었는데 다시 꾸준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갖고 오랜만에 시작한 쿡방 먹방, 오늘의 주제는 바로 닭껍질입니다. 짠! 닭껍질 엄청나게 붐 했었잖아요. 닭껍질 튀김으로 했는데 저는 닭껍질 튀김이 아니라 닭껍질 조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많이 찾아봤는데 닭껍질 튀김 말고는 다른 요리가 한두 개 정도 나오고 안 나와서 그러면 한번 조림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갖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이 닭껍질. 이 닭껍질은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어요. 냉동 상태로 된 게 배달에 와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카메라 켜기 한 2시간 정도 전에 물에다가 이렇게 녹여가지고 이렇게 닭껍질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대파, 청양고추와 홍고추. 청양고추는 이 느끼한 맛을 잡아주기 위해서 준비했고요. 이 홍고추는 보기 좋으라고. 자, 맛술, 간장, 물엿이랑 설탕을 준비했는데 둘 중에 하나만 넣어도 상관없는데 저는 주로 이렇게 설탕을 넣어라 그러면 물엿이랑 설탕을 반반 넣어요. 왜냐하면 물엿을 좀 넣어주면 뭔가 요리가 나중에 딱 하고 보면 뭔가 반질반질하게 약간 반짝반짝하다, 끈적끈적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렇게 더 맛있어 보여가지고 물엿을 항상 나눠서 넣어줍니다. 중요한 다진 마늘, 고춧가루, 깨 얼마 안 남았뿐네. 후추, I love 후추, 그리고 물 다 갖다 때려 넣어놓고 졸여봐야 되니까. 그리고 계량하려고 준비한 종이컵. 이렇게만 쓰면 준비 끝입니다. 요번 요리에는 칼도 필요 없어요. 왜냐면 다다다 넣어가지고 가위로 그냥 둥둥둥 뚫어가지고 이렇게 두루룩 끓여가지고 그냥 끝낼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닭껍질 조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지지고 볶고 그런 거 없고 그냥 한꺼번에 다 때려 넣어가지고 이렇게 끓여서 조리면 되는 거라서 엄청 간단해요. 일단은 제일 먼저 닭껍질부터 넣겠습니다. 닭껍질을 넣어줍니다. 닭껍질이 좀 뭐라 해야 되지? 긴데 이거는 좀 이따가 좀 잘라줘야겠어요.
비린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후추를 좀 뿌려놓고 종이컵으로 계량을 해서 넣을게요. 설탕을 종이컵 2분의 1만큼 넣어줍니다. 설탕 2분의 1. 쫙. 맛술도 반 컵. 반 컵. 그리고 간장도 반 컵. 간장 반 컵. 좀. 고춧가루 한 숟가락. 가득 한 숟가락. 그리고 다진 마늘도 한 숟가락. 다진 마늘 한 숟가락. 그리고 물도 한 컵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파를 숭덩숭덩 썰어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좀 이따가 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빼기 쉽게 숭덩, 숭덩, 숭덩. 그러면 끝! 이렇게 하고 이제 끓여야 돼요. 자, 끓여보겠습니다. 역시 여러분, 모든 요리는 이 다진 마늘 넣으면 뭔가 요리가 맛있을 것 같아요. 졸여야 되니까 불을 좀 줄여주고 억수로 빨리 끓었어요. 그런 다음에 닭껍질이 조금 길어갖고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오, 잘 잘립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곱창? 곱창 자르는 느낌입니다. 이야, 완전 비주얼은 딱 곱창인데요. 맛있는 냄새. 아, 뜨거! 여러분, 요렇게 해놓고 이게 좀 쫄아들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자, 여러분 이제 좀 쫄았으니까 요때 물엿을 한 바퀴 돌려줘요. 자, 그런 다음에 아까 전에 숭덩숭덩 넣었던 파를 뺄게요. 빼고 고추를 넣어주겠습니다. 먼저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도 가위로 숭덩숭덩 청양고추 넣어주고, 그다음에 빨간 고추, 이거 억수로 크죠? 마트에 작은 게 안 파는 거예요. 이거 다 넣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반 톤만, 딱 반 틈만 넣어줄게요. 제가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 잘 배었는지 하나 먹어보고, 자, 또 오케이. Good! <laughs> 맛있어요! 이제 그만 졸여도 될 것 같습니다. 대박 사건! 진짜 맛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그릇에 덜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아까 사실 간 보고 깜짝 놀랐지 뭐예요. 저도 오늘 처음 해보는 요리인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일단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닭껍질이라서 기름이 좀 많이 나오기는 해요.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간이 정말 잘 배었고요. 아무래도 조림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건 진짜 완전 대박 안주예요. 식사보다는 안주. 아, 물론 밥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뭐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 추천, 여러분. 진짜 진짜 대박 추천. 아까 만드는 거 같이 봤잖아요, 우리. 막 저저저저 그냥 이렇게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다 때려넣고 바락 한번 끓여보니까 이게 딱 완전 짱 맛있어요, 진짜. 한 개 더. 이번엔 청양고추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짠! 청양고추. 청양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어요. 맛이 그렇게 느끼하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껍질에서 기름이 좀 많이 나와서 이 청양고추가 이 알싸한 맛 때문에 훨씬 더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아, 대박 대박 안주. 여러분 진짜 적극 추천이에요. 적극 추천. 완전 쉽고 닭껍질도 인터넷에 찾아보면 진짜 싸거든요. 2kg에 막 10,000원 이하로 팔던데 근데 양이 좀 억수로 많이 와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거를 이렇게 한 팩 얼라져가지고 이렇게 오는데 그거를 해동해갖고 위생팩에다가 4등분으로 나눴어요. 그래가지고 먹을 때마다 그거 해동해가지고 먹으려고. 그래서 오늘 요리를 하려고 한 팩만 딱 다시 물에 해동해갖고 그렇게 만들고 나머지는 지금 냉동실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먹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소분해 놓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인터넷에는 대량으로 이렇게 큰 거 파니까 그거 구매하신다면 저처럼 소분해가지고 넣어놓고 이것도 해 드셔보시고 저도 저거 남은 걸로 닭껍질 튀김을 저도 한번 해 먹어볼까 싶거든요. 처음엔 질길까봐 걱정했는데 하나도 안 질기고 쫄깃쫄깃한 곰 단짠단짠 하면서 맛있습니다. 혹시나 질기고 먹을 때 불편할까봐 중간에 가위로 한 입 먹는 게 이렇게 잘랐는데 안 질겨서 크게 그대로 먹어도 이렇게 더 입에 가득 이렇게 넣고 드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자르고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생긴 것도 그런데 곱창 느낌도 조금 나고 맛있어요. 진짜 진짜 여러분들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뚝딱뚝딱 넣어갖고 화락 해가지고 맥주 한 캔, 요즘 더우니까 이렇게 같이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쿡방 먹방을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 쿡방 먹방에도 이름을 하나 지어주고 싶어갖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얼마 전에 시즌이 끝났지만은 강식당 아시죠 여러분? 저 완전 완전 팬이거든요, 강식당. 그래서 저희는 앵쩡TV니까 앵식당은 어떨까 싶어갖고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앵식당 어때요? 앵식당. 앵식당. 오케이, 그러면 저희는 앵식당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땅땅땅. 앞으로 앵식당으로 쿡방 먹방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앵식당의 닭껍질 조림을 요것만 딱 봐도 요리를 할 수 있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후라이팬에다가 닭껍질을 해동했는 거를 넣고 설탕 반 컵, 맛술 반 컵, 간장 반 컵, 고춧가루 한 숟가락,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대파 숭둥숭둥 해가지고 한 네다섯 조각. 그런 다음에 불 딱 올려가지고 끓여봐요. 바라바라바라 끓고 야가 조금 쫄았다 싶으면 물엿을 한 바퀴 돌려줘요. 그런 다음에 더 쪼르르르 쫄면 대파를 꺼내주시고 마지막으로 고추를 잘라서 넣어줘요. 수수수수 휘젓고 조금만 더 불로 파라라라 끓여준 다음에 끝! 짠! 딱! 끝!
볼수록 간단한 것 같은데 말로 하니까 뭔가 왜 이렇게 긴 것 같죠? 아무튼 뭐 결론은 그래요. 넣고 넣고 끓여가 졸여 끝! 딱 먹으면 되는 거죠. 엄청 간단하죠. 그럼 오늘의 앵식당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저는 맥주랑 먹으려고요. 다음 앵식당에서 봐요. 요거 진짜 대박이니까 꼭 해드셔보세요. 짱! 안녕!